대한축구협회 케이에프에이는 이번 주에 전력강화위원회를 개최하여 클린스만 호의 이천이십삼 아시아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에 대한 평가를 실시할 계획이다. 이 자리에서 대한축구협회는 아시안컵에 대한 주요 논의를 거친 후 위르겐 클린스만 독일 감독의 재계약 여부에 대해 명확한 결론을 내릴 것으로 보인다. 대한축구협회는 설 연휴 마지막 날인 십이일에 황보관 기술본부장과 마이클 뮬러 전력강화위원장이 이천이십삼 아시안컵과 관련한 회의를 실시했다고 발표했다. 이어서 이번 주 내로 전력강화위원회 소속 위원들의 일정을 조정하여 아시안컵 평가에 대한 리뷰 회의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협회는 전력강화위원회를 연 뒤 이번 아시안컵에서 대표팀이 보여준 경기력을 중점적으로 평가할 것으로 보인다. 이와 동시에 클린스만 감독의 재계약 여부에 대한 논의 역시 이어질 전망이다. 다만 클린스만 감독이 이번 위원회 회의에 참석할지 여부는 아직 미정이다. 클린스만 감독은 귀국 후 단 이틀만 국내에 체류한 뒤 지난 십 일에 출국했다. 그의 모습으로 보아 화상회의를 통해 참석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클린스만 감독은 이미 화상을 통해 대표팀 명단 발표를 진행한 경험이 있기 때문이다. 또한 주말인 십칠일 또는 십팔일에 전력강화위원회를 개최한다면 클린스만이 한국으로 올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충분해 보인다. 이러한 경우에는 클린스만 감독이 한국에서 직접 회의에 참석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지난해 일월에 구성된 대표팀 전력강화위원회는 일정을 효율적으로 조정하여 모든 위원이 함께 참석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할 것으로 보인다. 이 위원회는 박태하 포항 스틸러스 감독, 최용겸 충북 청주에프씨 감독, 조성환 인천 유나이티드 감독, 이정효 광주에프씨 감독, 정재권 한양대 감독, 곽효범 인하대 스포츠과학과 교수 등 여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표팀의 전체적인 상황을 평가하고 향후 전략을 논의할 것으로 예상된다. 한편 클린스만 감독의 향후 재계약 여부는 대한축구협회 회장인 정몽규의 결정에 달려있다. 전력강화위원회의 평가를 종합하여 정몽규 회장이 감독의 재계약 여부를 최종 결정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 과정에서 전력강화위원회의 의견은 참고되겠지만 실제 결정은 회장에 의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 대표팀 선수들은 이미 각자의 소속팀으로 복귀한 상태이며 다음 A매치 기간에 대비하기 위해 삼월 중순에 다시 소집될 예정이다. 한국은 삼월 이십일일에 태국을 상대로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홈경기를 치르고 이후 삼월 이십육일에는 태국으로 원정을 떠날 것이다.
한국은 현재 이 승 무패로 조선두를 달리고 있으며 태국전 후에는 싱가포르 원정, 전과 중국 홈 전을 치르게 된다. 만약 사령탑을 교체한다면 감독이 결정되기 전에 태국전을 치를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인다.